안녕하세요. 뜨개짱짱 박기덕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모자 뜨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해요. 요즘은 날씨가 추워지니까 벙거지 모자 뜨는 방법 질문이 많아서 설명드릴까 해요. 모자를 이래 떠도 안 이쁘고 저래 떠도 안 이쁘고 하면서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요즘 가을 겨울에 많이 쓰는, 누구나 써도 잘 어울리는 이런 벙거지 모자를 제가 한번 떠서 설명드릴까 해요. 자, 이렇게 한번 떠봤습니다. 그래서 자, 뜨는 방법 <clears throat> 뜨면서 설명드려도 좋지만 제가 뜨는 방법을 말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기본 짧은 뜨기만 할 줄 아시면 아마 잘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냥 말로 설명 들어도 이해하실 겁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처음에 벙거지 이 모자는 이렇게 보면 벙거지지만 이렇게 벙거지로 써도 되고, 자, 남자분들은 여자분들도 써도 되지만 양옆을 이렇게 살짝 올려요. 살짝 이렇게 올려서 모양을 잡아도 예쁩니다. 모양을 이렇게 잡아서 써도 잘 어울려요. 그리고 또 앞만 이렇게 접어도 예뻐요. 밑에는 벙거지로 이렇게 내리고 앞만 이렇게 접어도 예쁘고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요. 이게 실은 제가 자, 울이 섞인 따뜻한 소재로 떴어요. 울비탁하는 실입니다. 자, 울비탁하는 실은 실이 살짝 굵어요. 굵어서 힘도 있고 이렇게 떠놓으면 그냥 좀 헐렁하게 뜨면은 조금 힘이 없을 수 있어요. 그런데 저는 원래는 이 울비타 실을 바늘 호수로 정하면 제가 볼 때는 7호나 8호 정도 떠야 적당한 굵기예요. 적당해요, 바늘 호수가. 그런데 저는 입으로 좀 탄탄하게, 자, 좀 단단해 보이죠? 탄탄하게 힘있게 하기 위해 가지고 6호 바늘로 썼습니다. 이 6호 크로바 바늘 6호로 떴고요. 원래 제가 조금 꼼꼼하게 뜨는 편인데 바늘을 한 호수 더 낮춰서 떴기 때문에 더 단단해요. 이렇게 그냥 놔도 이게 찌그러지지 않고 힘이 있어요. 이렇게 뜨기 위해서 바늘 호수를 한 호수 낮춰서 떴습니다. 그래서 저는 6호 바늘로 떴고요. 대신 6호 바늘로 뜨면 조금 작은 감이 와요. 사실 한 8호 정도 해도 되거든요. 8호가 적당한 것 같아요. 근데 저는 6호 바늘로 떴습니다. 6호로 뜨면은 바늘 호수가 작기 때문에 뜰 때 조금 더 힘이 들 수는 있어요. 그래도 자꾸 뜨면 익숙해서 잘 뜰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취향에 따라 바늘 호수 더 굵게 해도 됩니다. 그러면 약간 더 부드러울 거예요. 단단하지 않고. 이건 지금 탄탄해요. 그래서 탄탄하게 하기 위해서 바늘 호수 작게 썼고요. 자, 제일 처음에 자, 매직 링코 안에다가 7코를 했어요. 짧은뜨기 7코. 자, 매직 링코를 초보분들 잘 모르시는 분들은 유튜브에 매직 링코 검색하면 영상 올려온 거 많습니다. 그러면 그거 참고하세요. 그렇게 해서 매직 링코 안에다가 짧은뜨기를 총 한 7코로 시작했어요. 7코. 그러면은 7코 했는 이유가 자, 7배수로 계속 늘린다는 뜻이죠. 그러면 자, 자세히 보면 이게 지금 <clears throat> 색깔이 이래서 잘 안 보이는데요. 늘리기를 여기다 늘리고 여기다 늘리고 여기다 늘리고 여기다 늘리고 이렇게 단마다 이렇게 늘렸기 때문에 약간 타원이 살짝 아치형으로 타원이 져요. 이 모양을 내기 위해서 늘리는 곳에 계속 늘렸어요. 늘리는 자리에. 이쪽도 마찬가지고 자세히 보면 요렇게 요런 라인이 요렇게 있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이런 모양을 내기 위해서 자, 어디 늘려야 되나? 늘리는 게 중요하지요. 특히 초보분들 잘 보세요. 늘릴 때 늘리는 설명을 제가 노트에 메모지에 설명드리겠습니다. 보면 자, 처음에 매직 링코 안에 자, 짧은뜨기를 7코 한다 했지요. 이렇게 7코를 해줍니다. 자, 7코를 짧은뜨기를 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단에 두 코, 두 코, 한 코에다가 두 코씩 짧은뜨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 늘리는 곳에 계속 늘려준다 했잖아요. 늘리는 곳에 늘릴 때, 자, 늘리는 두 코 중에 사이사이 늘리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면 일직선으로 올라가겠지요. 근데 저는 어떻게 늘렸냐면, 자, 늘렸는 세 번째 단부터 늘렸는 곳에 첫 코에다 늘렸습니다. 첫 코에다가 두 코를 하는 거예요. 짧은뜨기 한 번, 두 번.
그 다음에 한 코는 그냥 뜨고 또 첫 코에 늘리고, 무슨 말인지 이해가시죠? 그렇게 늘리는데 단마다 늘리는 곳에 계속 늘려줄 거예요. 그러면은 한 단 뜰 때마다 7코씩 계속 늘어납니다. 7코씩 한 바퀴 돌 동안에 늘리는 곳에 계속 늘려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7배수로 계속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면 자, 늘릴 때 쉽게 늘리는 방법은 늘리는 코를 찾아요. 찾아서 첫 코에 이렇게 짧은뜨기를 두 번 해요. 그러면 요 늘어나지요. 또 첫 코에, 그 다음 단에 또 첫 코에, 그 다음 단도 마찬가지 첫 코에, 이렇게 첫 코에다가 계속 늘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나머지는 전부 한 코 한 코가 되겠지요. 이렇게 한 코 한 코. 그리고 또 늘리는 곳에, 그 다음 늘리는 곳에, 늘리는 것 중에 첫 코 단마다 이렇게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면 자, 이런 모양이 모자를 다 완료하고 보면 자세히 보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7군데를 계속 늘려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자, 한 단, 7코, 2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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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늘렸는 곳에 계속 늘린다 했죠. 자, 그러면은 7코 한 다음에 한 단, 두 단, 세 단, 네 단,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단까지 늘렸어요. 자, 10단까지 늘리면, 자, 단마다 7코씩 늘렸기 때문에 10단까지 늘리면 몇 코예요? 70코죠. 70, 전체가 70코가 되지요. 70코에다가 요 7코예요. 처음에 시작한 코가 7코. 그러면 77코가 되지요. 코수로 따지면 77코입니다. 그러면은 자, 77코로 하면은 제 솜씨로 했을 때의 모자가 살짝 작아요. 성인 모자를 뜨려면 제가 두상이 조금 뭐 큰 편은 아닌데도 살짝 작은 감이 있어서, 그렇다고 자, 7코를 한 번 더 늘려주면은 너무 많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자, 7코 늘리는 것 중에 마지막 단 11번째, 11단째 늘릴 때는 늘리고 그 다음에는 안 늘리고, 늘리고 안 늘리고, 늘리고 이렇게 해서 3코만 더 늘려줬어요. 그러면은 7코하고 3코 더 늘리면은 총 합이 70코에다가 7코 3코니까 총 80코가 되지요. 자, 80코까지만 늘렸습니다. 그런데 자, 내 두상이 좀 크다 싶은 사람들은 세 코만 늘리지 말고 7코 다 늘리세요. 11단째도. 그러면은 자, 몇 코 됩니까? 4코를 더 늘렸기 때문에 84코가 됩니다. 전체 코수가 84코에서 저는 80코에서 했습니다. 자, 80코에서 느림없이 계속 그냥 떠요. 한 바퀴 돌면서 계속 단마다 계속 그냥 뜹니다. 그렇게 해서 몇 단까지 뜨냐면은 13단까지 떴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자, 13단까지 느림없이 계속 떴어요. 그러면은 요 센치가 약 8cm 정도 나옵니다. 8, 9cm 정도 나와요. 성인 모자 뜰 때는 요 느린 는 마지막부터 8cm 내지 9cm가 돼야만이 가장 예쁜 것 같아요. 두상 크기에 따라 조금은 차이 나지만 저는 이렇게 해서 8cm를 내렸어요. 근데 조금 더 벙거지로 뜨려면 9cm 내려도 됩니다. 그렇게 해서 저는 제 기준으로는 13단을 떴어요. 단수로 말하면 13단을 떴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부터 이제 늘릴 거예요. 이 벙거지 창을 늘리기 위해서, 자, 짝 피지는 창은 보통은 6코 내지 7코를 늘려요. 그런데 자, 요거 살짝 벙거지 한다 했잖아요. 벙거지 모자. 자, 벙거지 모자는 한 바퀴 돌 동안에 5코만 내립니다. 5코 늘린데, 자, 골고루 한 코, 두 코, 세 코, 네 코, 다섯 코. 5군데를 늘려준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한 코에 2코 넣기 때문에 총 5코가 늘어나지요. 자, 5코를 늘리면 한 단, 자, 5코를 늘리기 위해서 코수 계산을 해야 되지요. 그냥 대충 해도 뭐 골고루 하면 되지만 정확하게 늘리기 위해서는 첫 단에는 계산을 해서 늘리는 게 좋아요. 그러면 자, 80코에서 5코씩 늘리려고 하면 몇 코 해야 되겠어요? 몇 코마다 늘려야 되겠어요? 그러면 자, 80코에다가 5 나누기 하면 되지요. 그러면 16코가 나올 거예요. 16코면 16코째 늘려줘야 돼요. 단수핀으로 표시를 해놓고 이렇게 표시해 놓고 16코, 15코를 한 코씩 떠요. 15코를 한 코씩 뜬 다음에 16코째 늘려줍니다. 늘릴 때는 한 코에 2코 넣으라 했지요. 그리고 다시 15코 뜨고 늘려주고, 다시 또 15코 뜨고 늘려주고, 15코 뜨고 16코째 늘리죠. 16코째 늘리고 나머지 15코. 자, 그렇게 되면 한 바퀴 돌 동안에 5코가 늘어납니다. 자, 마찬가지로 창에도 늘릴 때 <clears throat> 이 정수리 불이 늘린 것처럼 늘려도 됩니다.
똑같이 두 코 중에 첫 코에 늘리면은 요렇게 약간 라운드지게 표가 나요. 늘리는 데가 표가 납니다. 그런데 저는 이 창은 그 표를 안 내기 위해서 5코를 늘리되 골고루 늘렸어요. 만약에 처음에 16코째 늘렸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 단에 17코째 늘려야 되지요. 그런데 17코를 첫 시작을 여기 늘렸다면 이 중간에 와서 했어요. 이 중간에 와서 늘리고 그 다음부터 16코 늘리고 16코를 그냥 뜨고 17코째 늘리고 16코 그냥 뜨고 17코째 늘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바퀴 돌아와요. 그리고 그 다음 단에 세 단째도 마찬가지로 또 늘리는 표 안 나는 곳에 늘리는 데서 중간에 돌아갑니다. <clears throat> 안 늘리는 곳에 가서 늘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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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리고. 자, 한 단 뜰 때마다 한 코씩 늘어나기 때문에, 자, 처음에 16코째 늘렸으면 두 번째 단에는 17코째, 그 다음 단에는 18코째, 19코째. 아시겠죠? 늘어나는 거? 이해 가시죠? 그렇게 해서 골고루 늘려주면 됩니다. 꼭 코수를 안 시하려도 그냥 안 늘리는 곳에 골고루 골고루 늘리면 이 표시가 없이, 라인 표시가 없이 늘어납니다. 그렇게 해서 늘렸고요. 쉽게 뜨는 방법은 이 정수리처럼 초보분들 코수 막 이렇게 막 이어 늘렸는지 안 늘린지 모르고 이러기 때문에 요 표시나게 요렇게 해도 예뻐요. 단지 이제 그렇게 하면 살짝 각져 보일 수는 있어요. 그때 라인도 보이고 이렇게 늘어나는 라인이 보이고, 요 자세히 보면 요렇게 각이 졌지요. 요렇게 각이 져 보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창에 각지는 게 싫으면 그냥 골고루 늘리면 되고, 아니면 요런 각이 살짝 있어도 되겠다. 그 나름대로 예뻐요. 그렇게 해놓으면. 그렇게 하시려면은 늘리는 중에 첫 코에 계속 늘리면 돼요. 늘렸는 곳을 16코째 늘리라 했잖아요. 첫 단에. 그러면 16코째 늘리고 16코째 늘리고 했는데 그 다음 단에 와서는 늘렸는 첫 코에다가 늘려주면 돼요. 그럼 계속 요렇게 되겠죠. 요렇게 늘어나는 곳이 요렇게 되겠죠. 요 라인이 딱 생기는 거예요. 쉽게 늘리려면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하시고, 자, 이렇게 해서 총 7단을 늘렸어요. 7단까지만 늘렸어요. 창을 조금 넓게 하시려면 더 늘려도 됩니다. 8단, 9단까지 늘려도 돼요. 저는 올비타 실도 두 타래면 두 알 가지고 딱 맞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딱 맞고 모자도 적당하고 해서 저는 두 타래가 마무리하기 위해서 7단까지 늘리고 그 다음 단에 8단째는 늘림 없이 떴어요. 아시겠죠?
8단째 느림없이 뜨고 9단째는 마무리단 떴어요. 마무리는 어떻게 했냐면, 자, 자세히 보세요. 자, 마무리가 이거 보면 약간 도톰하면서 끝이 매끈하게 예뻐요. 깔끔하게 마무리 됐어요. 요렇게 깔끔하게 마무리 하시려고 하면은 마무리할 때 마무리 단을 빼뜨기로 마무리했어요. 자, 빼뜨기로 한 바퀴를 전체를 다 돌아옵니다. 코마다 빼뜨기 합니다. 코마다 빼뜨기 하고 나면은 요렇게 자세히 보면 손으로 만져봐도 여기는 더 얇고 끝은 더 도톰해요. 그래서 끝창이 힘이 있어요. 힘이 있어서 빼뜨기로 전체를 한 코씩 마무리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정리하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벙거지 모자가 완료되는 거예요. 예쁘죠? 쓰면은 이 모자는 아무나 잘 어울려요. 남자가 써도 되고 여자가 써도 되고, 실 색상을 적당히 남녀 공용으로 선택해서 만들어서 뭐 아들강 써도 되고 남편분 강 써도 되고 다용도로 서로 번갈아 가면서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